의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유의식 의장입니다.
얼마 전에 삭발하셨는데 머리가 좀 많이 자라셨네요.
네, 한 이십오 일 되다 보니까 좀 자랐습니다.
네.
예.
네. 지금 통합 논의가 한창인데 어, 통합의 시도가 민주주의의 후퇴이자 완주의 해체 작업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네, 네.
그러면 통합 자체를 반대하신다는 거죠?
즉,
아니면 과정이 좀 잘못됐다?
저는 근본적인 완주제 통합 부분은 어, 자체도 잘못했지만 과정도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왜냐하면 이게 과정은 완주 국민이 일정 부분 찬성하는 데 있어서 어, 통합 찬성을 건의를 했기 때문에 시작됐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네.
하지만 저희는 김관영 도지사와 우범기 전 시장이 공약으로 시작됐다고 보는 거죠.
음.
예, 그래서 그것이 지금 현재로 보면 그렇기도 하고, 왜냐하면 전주시장인 우범기 시장이 어, 행보보다 김관영 도지사 행보가 훨씬 강폭이고 통합에 일정 밀어붙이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과정도 절차도 명분이 없다 생각하는 겁니다.
음. 두 단체장의 공약으로 인해서 통합이 시작됐다.
예. 촉발됐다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민 주도가 아니다.
예. 예.
이렇게 지적하시는 거네요.
네. 일정 부분 통합 찬성에도 일정 부분 주민의 의견도 개진된 것 같긴 하지만 통합 찬성 단체 일부 부분들은 완주의 주도지만 놓고 활동하신 분이 상당히 있다.
네. 음.
예. 그래서 단체로서 한 게 급조됐다. 어, 열심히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음.
근데 저희는 그렇게 보는 거죠. 예.
음. 그러면 통합 자체를 반대하는 생각도 있으신 거예요?
실질적으로 통합이 되려면 누구를 위한 통합이 돼야 되겠습니까? 완주 구민이 사실은 뭔가 이득이 되고 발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판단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근데 완주 구민은 지금 잘 먹고 잘 살고 있어요.
음.
전주시보다 훨씬 더 여건도 좋고 공간도 자원, 공간도 자원도 풍부하기도 하고. 근데 지금 전주시의 입장은 재정적인 상당히 파탄에 지금까지 이런 육천억 빚이 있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는데 불구하고 완주를 소통하겠다, 완주한테 뭔가 해주겠다, 이런 부분은 저희 완주 구민은 믿지 않는 거죠. 네.
음. 그러면 그 통합 자체를 반대하는 거라면 그 백다섯 개 상생발전 방안을 최근에 발표를 했는데 전주시가 이게 완주 지역에는 불리한 게 좀 없어 보여요.
네, 네.
사실 제가 봐도 백다섯 개를 이렇게 봐도 좀 어떻게 보세요?
네, 네, 네. 네. 어, 어쨌든 백옥의 상생 발전이 다 제가 알지는 못하지만 기본적으로 뭐 장밋빛처럼 청사진 좋습니다.
네. 음.
완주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기도 하요, 하기도 하고요.
네.
그럼 저희 되묻고 싶은 게 한 가지 있어요. 전주시청사를 옮긴다고 그랬어요.
네. 완주로 옮긴다.
완주로 옮긴다.
네.
아우, 감사할 일이죠. 근데 그게 지켜줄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통합 관련 단체들이 익산 함열, 일이 익산, 그다음에 청주 청원, 그다음에 마산 진해 창원.
예. 음. 네.
먼저 저희들보다 먼저 십 년 전에 이게 통합이 됐던 곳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한 곳도 일 위는 함열에다가 한다고 하는데 시청도 옮기지 않았고요.
음.
청원 청주도 청원에다 한다고 했는데 청주, 청원을 옮기지 않았습니다.
마산진해 창원도 창원을 옮긴다고 했는데 창원을 옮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약속을 지킬 수도 없을 뿐더러 기본적으로 재원이 없는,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것은 그 시청사 주변에 있는 주민들에게 물어봤습니까?
음.
그다음에 주민 상인들에게 여쭤봤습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어, 그 지역 김원주, 김윤철, 최영철 시의원님들이 동의는 얻었습니까? 제가 몇 번째 물어보는 거예요.
아, 현재 시청이 있는 부지 주민들에게 여쭤봤냐?
예. 예. 왜냐하면 그분들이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못 옮기는 겁니다.
아, 전주시청사, 현재 전주시청사.
예, 예, 예.
아, 공동화 현상이 발생하니까 옮기지 못할 것이다.
예.
이 말씀.
옮긴다고 누구든지 얘기를 할 수 있죠.
네, 아, 네. 네, 네, 네.
하지만 그 책임질 수 있는 것들은 주민의 어떤 그 의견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정치인은?
예.
근데 그분들이 동의하냐 이거죠. 제가 지금 몇 번째 물어보는 겁니다.
아하.
공식적으로 다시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네.
세 분의 정, 시의원들이 통합에 공식적으로 찬성하는지, 시장도 옮기는 찬성하는지 꼭 언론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음.
그리고 주민들이 동의했는지 시장도 주변 주민과 상인들이 이게 먼저 선행이 되고 나서 시청사를 옮긴다고 해야죠. 그걸 저희가 믿죠.
음. 신뢰할 수 없다고 말씀하고 계시네요.
네, 네, 두 가지죠. 하나는 주민들의 신뢰 부분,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재정적인 부분에서 그걸 감당할 수 있겠냐.
네. 음.
예.
음.
그리고 선례적으로 지금까지 했던 단체들이 하나도 약속을 지킨 데가 없다.
음.
그, 그곳은 재정적인 여유가 있었던 지역도 못 지켰는데 재정적으로 엄청난 압박이 있는 부분 전주시가 그거, 그 시청사 옮기는데 재정적으로 옮길 수 있을까요? 그게 더 의문입니다.
지금 시청사 옮기는 게 백오 개 상생 발전 방안 중에 삼 번인데 삼 번부터 지금 신뢰할 수 없다고 말씀하시면 뭐 혐오 시설은 옮기지 않겠다라는 약속도 뭐 공무원 승진 시 불이익 없겠다 이런 내용들도 다 신뢰 안, 못 하시겠네요, 그러면.
네. 일정 부분 그것은 하나의 격가지지 않습니까?
네.
그런 부분은 이것이 상생 발전을 내놓기 전에 기본적으로 전주가 이것을 이천십삼 년도에 전주 완주 통합이 이뤄서 부결됐지 않습니까?
네.
그 십여 년 지난 지금까지 뭐 했습니까? 선거 때만 되면 일 년 내기로 항상 통합을 얘기하고 있어요. 이천십삼 년도에 통합이 부결되고 나서 전주시가 티에프를 구성하고 도, 어, 도에서 티에프를 구성해서 기본적으로 꾸준하게 연구하고 공, 어, 연구용역을 한 번이라도 한 적이 있습니까? 한 번도 없어요. 뭘 믿으라는 것인지 참 답답합니다.
음.
노력하지 않고 뚝뚝 던지면 다 해결되는 겁니까? 사, 저희가 거꾸로 이렇게도 얘기하고 싶어요. 전주시에서 저, 어, 청년들이 왜 떠납니까? 떠나는 이유는 경제 볼륨 못 키워서 떠나다고 봅니다. 저 본 의장은. 그러면 그것을 경제 볼륨을 키워서 완주가 그 경제 볼륨의 혜택을 받아야 되는데 거꾸로 그 수많은 부채를 완주 전주 통합이 되면 그 완주 국민들이 완주 예산을 나눠서 같이 복지를 나눠야 되는데 저희가 벌써 손해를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음. 근데 이제 의장님이 어, 그제 도지사 그 완주군 방문에서도 강하게 항의하는 모습을 제가 봤는데, 현장에서 봤는데 그 대화를 좀 해야 하지 않을까요?
네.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반대하는 이들도 반대의 목소리를 내야 된다.
네.
네, 이렇게 토론의 문화가 필요하다 이런 지적이 있는데.
저희는 그 김관영 도지사를 만나지 않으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예.
저희가 근본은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서요. 기본적으로 김관영 도지사가 전주완주 통합을 주도하시면 안 됩니다.
음.
전주시가 우범기 시장이 주도를 해야죠.
음.
그게 맞죠. 대화도 우범기하고 전주시장하고 우리하고 먼저 선행이 되고 나서 김관영 도지사하고 또 대화를 하는 거고, 주어진 여건이나 이 권한이 틀리지 않습니까? 그 권한을 먼저 당사자끼리 얘기가 된 다음에 도지사를 만나게 순서가 맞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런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우범기 전주시장이 아직 완주군을 방문하진 않았어요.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혹시 가면 막거나 하지 않고 흔쾌히 대화를 하실 생각이 있으세요?
저는 공식적으로 제안을 드립니다. 이 자리에서 저희가 전주시장, 의장, 완주군수, 의장 사자 토론을 제안했습니다.
네. 음.
근데 전주시의장은 지금 고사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찬성하는 사람끼리, 그러면 찬성은 우범기 시장이 하고 계시고 반대는 유희태 군수와 유의식 의장이 반대하고 있으니 삼자 토론을 정식으로 제안합니다. 그래서 공식적으로 만나기도 하고 만나보기도 하고 비공식 만나보기도 해서 어떤 대화를 통해서 완주 국민이든 전주 시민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을 주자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음. 전주시장은 그 토론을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건 저하고는 안 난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그 우버 유희태 군수랑만 토론을 하겠다.
예, 예.
이러니까 이게 또 성사가 안 되는 거군요.
예.
예, 예.
그러니까 행정의 책임자는 전주시장과 완주 군수님이 하시는 거고, 민의의 대변기관인 완주군 의, 의장도 하겠다고 계속적으로 얘기하는데 왜 저는 패싱하는 겁니까?
네. 네. 음.
그건 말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것도 이해는 가, 되네요.
예, 예.
예.
뭐 선행적으로 그런 의지가 있으시면 먼저 마음을 내려놓고 그냥 하는 사람끼리 다 해보자 이거죠.
네. 음.
그래서 다시 한번 정식으로 제안합니다. 삼자 토론이라도 합시다.
음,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그 이런 지적도 있어요. 선거 때문에 반대하는 거 아니냐. 왜냐하면은 어, 실제로 반대하는 쪽에 차기 군수에 출마하려고 하는 분도 계시는 것 같고 이렇기 때문에 이런 지적도 나오는 거거든요.
네. 예, 예. 그것은 약간 양면성이 있다고 봐요.
양면성.
이게 하나는 정치인은 어떤 부분에 어, 찬성도 하고 반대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 입장에서는 주민을 대야, 어, 대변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아까 제가 전자에 말씀드렸다시피 완주 군민이 통합에 됐을 때의 이득보다는 불이익이 더 많기 때문에 저희는 일정 부분 그 큰 틀로 한 것이고요. 전주시의 입장에서는 절대적으로 완주가 필요합니다.
네.
절대로 필요하죠. 하지만 완주군민은 절대적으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선적으로 모든 거에서 저희가 공간 자원이 풍부하기 때문에 저희가 앞서가고 있지 않습니까? 가능성도 많고 지금까지 전주시가 경제 볼륨을 못 키웠기 때문에 젊은 청년들이 다 떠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까지 그것은 정치인들의 책임이라고 저는 본 의장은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음.
예. 그래서 우선적으로 전주시가 살라고 하면 노화된 전주시, 그다음에 어, 경제 볼륨 이걸 먼저 키우고 접근해야 그 바탕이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통합을 얘기해야만이 완주 국민은 믿을 수밖에 없다.
음.
지금 상황에서는 뭐 하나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음.
저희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네.
좀 어려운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완주에 소재하고 있는 완주 기업들이 통합에 찬성한다는 입장을 좀 밝혔는데 그 실제로 완주와 전주의 통합이 불발되면 완주에 대한 투자를 재검토하겠다. 뭐 이렇게 나오면 이거 완주 쪽에 손해가 발생하는 거 아닌가요?
네. <laughs> 예, 이건 안타까운 얘기인데요.
네.
사실은 완주는 수도 특화 국가산단 오십만 평이라든지 산단이 거의 구십삼 퍼센트 분양이 됐습니다.
네.
그다음에 농공단지도 구십오 퍼센트 분양이 됐고요. 그다음에 수소단지 오십만 평도 사실은 가예약을 받아보니 육십오만 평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상당히 지금도 토지가 부족해요.
음.
부족하고 지금 현재 현대자동차에서도 사만여 평이 필요하다고 하지만 저희가 부지가 없어서 지금 유희태 선생님이 상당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들어내려고.
어허.
예, 그만큼 어, 우리가 완주가 기업하기 좋은 도시기 때문에 군이기 때문에 몰려드는 것이지 일정 부분 그분이 지금 찬성 측에서 일하시는 분이 아닌가 어, 의심스럽습니다.
음. 오히려 부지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네, 말씀해 주시네요.
예, 그럼요. 예, 예, 예.
그 도지사가 어, 지난번 저희 인터뷰에서 타운홀 미팅이 열리면 전주 완주 통합을 의제화하겠다라고 이렇게 밝혔는데 유 의장님 어떤 입장이세요?
네네. 네. 저희는 저는 부, 저 그분 도지, 김관영 도지사님이 하시는 거에 대해 반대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그렇게 하시는 것은 뭐 다 마땅히 도지사 입장에서 할 수, 예, 한 거고 저희 입장은 이재명 대통령께서 와서 직접적으로 민의를 듣고 어떤 그것을 해결하려고 오시는데 그것이 완주전 통합이 우선적으로 되는 것이 맞는 것인지 지금 우리 전라북도의 방향은 새만금을 발전시켜서 좀 더 경제 볼륨을 키우고 기업을 오게 해서 경제 볼륨을 키워서 우리가 재정적으로도 낙후되어 있는 부분에서 이걸 높여가는 게 더 우선이지 전주 완주 통합을 얘기해서 갈등만 야기시키는 그런 모습이 좋은 건지 저는 김관영 도지사 되묻고 싶습니다.
음. 아, 의제화하자. 네, 네.
단 어, 본인의 의제를 갖고 하시는 것은 뭐 저는 제가 말릴 수 있는 입장 아니지만 만약 하신다면 저희도 준비하고 가서 그 부당함을 또 알려야 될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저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의제화하는 것을 막을 수 없, 없, 없다.
네, 없죠. 개인의 그 뭐 도지사님 권한이기 때문에 거기까지 저희가 뭐라고 할 수 없습니다.
예. 음. 다만 우선순위에서 전북 발전을 위해서 어, 통합 의제가 뭐 새만금 개발의 의제보다는 후순위 아니냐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네. 그렇죠. 저희가 제일 지금 새만금 관련해서 제일 큰 것이 새만금 관련 부분인데 새만금이 발전이 돼야 경제 볼륨이 커지는 건데 그게 우선이 돼야 되지 않겠는 게 어, 일반적인 생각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예.
음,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 그 자리에서 도지사도 아니고 시장도 아니고 군수도 아니고 대통령이 만약에 뭐 손해 안 보게 해주겠다, 뭐 일종의 뭐 보증을 선다면 완주군에서도 좀 다시 생각을 재고할 여지가 있, 있을까요?
그 부분은 먼저 아까 제가 전자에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지만 기본적으로 이걸 준비하는 부분이 더 미약하니 그 어, 만약에 이 통합을 꼭 해야 될 부분이 전시 필요하다고 하면 오랫동안 주민들을 설득한 과정이 필요하다.
네.
용역도 필요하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그 부, 준비가 필요한 것이지 갑자기 일 년 만에 툭툭 던지는 것들은 완주 국민을 무시하는 거예요.
음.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우선순위가 전라북도 우선순위가 뭔지 먼저 잘 판단하셔서 결정하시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완주 전주 통합보다는 새만금이라든 이런 부분을 어떻게 개발시키고 대통령께 그 부분을 보증받을 건지 이게 더 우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만약에 대통령이 의장님한테 뭘 내가 해주면은 통합을, 아니 통합을 한다는 게 아니라 뭘 해주면은 신뢰할 수 있겠냐라고 묻는다면.
네. 예. 그건 제가 지금 고민을 안 했으니까요. 잘 준비할게요. 그래서 <laughs> 대통령께서 아, 뭐 우리가 꼭 통합하는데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뭘 해주면 좋겠냐. 그럼 제가 제안을 하겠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아, 가, 감사한 일이죠.
음.
그렇게 현안을 직접 해결해 주시면 그래서 그 부분은 저희가 고민해서 좋은 안으로 완전 이득이 되는 걸 선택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음.
예.
음. 알겠습니다. 이런 지-, 내용도 많이 나오는데 그 지역구 국회의원 안호영 의원이 이렇게 긴밀히 상의하고 있다 이런 게 사실인가요?
그건 한 번도 없었고 한 번 있었습니다.
아, 어,
입장을 좀 정리해라. 예, 그래서 왜냐하면 그분도 여러 가지 뜻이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저희 성격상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으셨어요.
음,
그래서 저 의장으로서 이제는 일정 부분 의견을 좀 주셔야 될 것 같다.
음,
입장을 좀 얘기하시라. 그래서 어제 엊그제 기고를 내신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그 첫 평상시에 토론을 통해서 본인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셨는데 구체적인 부분은 어, 엊그제 기고로 좀 참고하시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지역 현안인데 지역구 의원이 어떤 이렇게 말이 없다는 게,
아니, 전혀 말이 없는 게 아니시고 여러 가지 정치적인 부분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래서 그 부분은 그렇게 기고하거나 공식적인 멘트로 대신 할, 할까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laughs> 예.
답하기 좀 곤란해 하시네요.
예.
그 마지막으로 저희 밖에 있는 피디가 저, 그 카메라 보시면서 전주시장이든 아니면 <laughs> 엄관우 시 의장님이든 어, 의장님이 보내는 영상 편지 <laughs> 네.
예, 그럴까요? 어, 저 우병기, 우병기 전 시장님과 남관호 의장님, 뭐 제가 존경합니다. 그래서 어, 어쨌든 전주 완주 통합은 음, 전주시에는 극도로 꼭 필요한 것이긴 하지만 완주 국민이 우선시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완주 국민의 입장을 먼저 이해하시고 접근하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통합은 오랫동안 잘 준비하셔서 통합 얘기를 하고 그게 먼저 선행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먼저 전주시청사라든지 주민들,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시의원들한테 물어보시고 용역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시죠. 그러고 나서 한번 얘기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하여간 어, 한번 조만간에 한번 빠른 시간에 뵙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의원님 의정활동 바쁘신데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지금까지 유의식 완주군의회 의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